이게 뒤집기를 하고 싶은데 놓는 범위가 넓어져서 그냥 놓더라고요. 일단 한번 5,000원을 더 넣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매 도전! 자, 해봅시다. 저거 회오리치기만 되면 좋을 텐데. 그러니까 저거 회오리치기. 자, 시간이 얼마? 7초. 일단 얘를 잡아서 한번 빼서 되게. 아, 저 걸릴 것 같. 아, 저, 잘 돼갔다, 잘 돼갔다. <laughs> 그냥 뒤집기 한번 더 해볼래? 아닌가? 아니면 끌어당기기인가 뭐시기 이거. 좋다. 위치는 좋은데. 제발 뽑아라. 이건 뽑혔다. 뽑혔다. 뽑혔다! 뽑혔다!
대박.
나이스! 자, 이제 어떤 걸 하실 겁니까?
네?
흰색? 시간이 10초 남았어. 시간이 많아. 이거 잘 잡을 것 같은데.
도나?
아까 안 돌았어. 1초. 잘 돼갔다. 잘 돼갔다. 잘 돼갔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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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또 뒤집기 각 아니야, 이거?
아, 박히는데, 엉덩이?
그래? 아, 하나 딴 거 없다고 뽑아보게?
어떡해? 딴 게 없어.
그래?
얘밖에 없어.
그럼 걔 빼버려, 그냥.
무너질 것 같은데.
2초. 잘 돼갔다. 아, 아니야, 무겁네.
어떡해?
걔를 뽑게?
얘?
걔? 걔는 또 해봐요, 한번. 3초, 2초.
아, 도네.
잘 돼갔다. 대강이 잘 돼갔어.
아니야, 아니야.
안 되겠다.
아, 어떡해. 오빠 한 번 남았다.
아, 얘 뒤집게 해볼래, 그냥?
아,
운 좋아 뽑을 수도 있잖아. 4초. 좋다. 아,
에, 끝.
인형 하나 빼시죠. 그래도 인형 하나 건졌습니다. 1,000원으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머리, 몸. 목?
그거 너 가고 싶은 대로.
목?
잘 잡았다. 잘 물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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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원샷?
원샷!
아,
아, 어떻게 끄지? 그 뭐지? 뒤집기 할 거야? 아니면은 그 뭐냐? 끌차?
끌당 안 돼. 머리가 무거워서.
잠시만. 이제 이쪽으로 가서 찍을게.
머리가 무거워서 끌당은 안 돼요.
끌당이라는 게 저희가 만든 기술인가요?
아니요.
기존에 있던 기술입니까?
음.
아쉽군요.
내가 만든 기술 없어.
<laughs>
어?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할 거면 빨리 해야 돼. 5초, 4초, 3초. 머리 잡게? 아, 뒤집기?
응, 어메. 아, 망.
아, 저 끼었다.
어떡해.
모르겠어.
근데 뽑을 거야.
회오리치기 되나?
해볼게.
바로 들어가야 돼, 회오리치기 할 거면.
아, 뭐야.
저 누워버렸다. 6초, 5초, 시간 없어. 그게 잘, 아! 아, 오, 아.
계속 저러네, 저부터.
그냥 옷 말아놓고 다 뽑아볼래?
10,000원짜리?
<laughs> 없지.
없어.
아니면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해. 1,000원 할 거면 1,000원 해도 되고.
10,000원 무민한테 하고 싶은데.
그래? 그럼 여기 1,000원만 해. 여기서 뽑자, 알매양. 여기서 뽑읍시다. 어떻게 하실 거죠?
어머.
시간 없다. 7초, 4초, 3초. 아, 이거 또 불안한데. 제발, 아.
안 되네. 이제 될 것 같아.
이제. 자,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좀 멀어졌다.
어디 머리 잡게?
어.
오케이. 머리 뒤집게 하면 될 것 같아, 나도 진짜로. 좋다. 난 좋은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뭐야? 아, 왜 누워? 제발, 물고 가라. 아! 나이스!
아, 이제 힘들었다.
아, 힘들었다, 진짜. 자, 이쪽에 좀 여기서 보여주세요. 좀 밝은 데서. 이쪽에서 좀 이쪽으로. 좀 어둡게 나오지만, 좋습니다. 이름이 뭐죠?
뭐야?
일단 이름 모르겠지만 카카오 프렌즈란 거. <laughs> 짝퉁이긴 하지만. 자, 이번에는 알매가 좋아하는 무민입니다. 탑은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자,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근데 테스트 1,000원이 없어.
지금 2만원짜리 두 장 있나?
어. 갖고 올게.
그래. 괜히 10,000원 넣었다 낭패 보는 수가 있으니까. 자, 10,000원짜리 1,000원 10장 맞는지 꼭 헤아려 보시고요. 여러분들도 꼭 헤아려 보십시오. 가끔 빼먹거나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10장.
예, 10장 맞다네요.
뭐?
어떤 거? 얘가 제일 무난할 것 같긴 해.
어디 잡아야 돼, 얘는?
그게 좀 애매하다. 머리? 일단 머리로 해볼까?
이 여기 사이에 팍 끼워야 되나?
그러니까 그러면 딱 대박인데. 뭐야?
안 되는데?
뭐가 안 돼? 아, 그렇게 안 된다고.
어.
되지 않아? 그렇게 하면은? 좀만 더 오른쪽으로. 좀만 더 오른쪽. 1초.
어, 뭐야, 돌아가네.
아,
어떻게 하는 거야? 1,000원 더 해보자.
1,000원 더? 또 똑같은 애로?
어.
오케이.
어딜 잡아야 될까? 몸이야, 다리야, 머리?
머리 아니야? 머리 같은데.
머리?
다리는 잡기 애매한 것 같은데.
아니, 머리도 힘들겠다, 이거. 좀 애매하네, 진짜로.
저 팔 꼬매져 있어? 머리에?
아니, 떨어져 있어.
한번 이대로 해볼까?
그래, 한번 해보자. 어떻게 잡는지 아무도 모르니까, 지금. 잘 들어간 것 같은데? 잘 들어간 것 같은데?
과연?
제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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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탑이 없다.
아, 스르르. 아, 그러네.
포기인가요? 좀 애매하긴 하다, 근데.
올리기 힘들겠다, 저기 위에.
무조건 저기서 한번 떨어뜨리니까 옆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
왜 뒤집기 안 되나?
한번 해볼까?
<laughs> 안 되겠지?
나도 그 생각했어. 아, 나도 근데 뒤집기 생각은 했어.
아니, 안 돼, 안 돼.
너무 높지, 저게. 얼굴이 긴데 저게 너무 붙어 있어서 안 될 것 같긴 한데.
이거 안 해봤을 리가 없었다, 사람들이.
아니야, 왜 한번 해보면 되지. 될지 어떻게 알아.
내 1,000원.
그럼 하지마. 오늘 여기서
아, 잠깐만. 얘가 막아줄 것 같아, 이제. 얘를 탑을 쌓아야겠다, 뽑으려면.
얘가 막아준다고? 얘가?
여기 탑을 쌓도록. 근데 만약에 쌓으면 뽑을 게 없어, 이제.
얘가 옆으로 넘어지지 않나?
한 마리?
애매하긴 하다.
안녕. 무민 다음 기회에.
우미는 저희는 다음 기회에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빠 뒤집어 볼래? 1,000원 줄게.
1,000원? 그래, 내가 해볼게 그러면. 자, 무수리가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무민을 뽑을 수 있도록. 자, 봅시다. 이제 여기다 하면 바로 될 거.
뒤집어 봅시다.
아, 잠깐만, 좀만 더. 여기 잘 넣으면 될 것 같은데. 뒤집기 될 것 같지 않아?
가리지 마시고요.
예. 뒤집기 각!
어? 어?
뒤집기 각!
어?
뒤집기 각!
대박 사건. 오빠 빨리 빨리 1,000원 넣어.
끝났어?
빨리 빨리 1,000원 넣어.
1,000원 넣으라고?
오!
어떻게 해, 이거?
몰라. <laughs> 끌고 가봐.
모르는데 끌고 가라고?
봐. 이렇게 살짝 이렇게.
영상을 찍어주시면서요? 흥분하지 맙시다.
대박. 이게 왜 아무도 안 했지? 아, 오빠 살살 살짝.
아!
왜?
좋아, 좋아, 좋아.
눌러 눌러. 아, 잠깐만. 이리로 좀만.
아니, 지금 움직일 생각 그냥 누를까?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살짝.
그냥 누를까? 그냥 누르자. 야! 됐다!
<laughs> 대박 대박.
좋았죠? 여러분, 이렇게 하는 겁니다.
<laughs> 뭘 이렇게.
와, 대박!
와,
무민. 좀 어떻게 나오지만? 무민.
귀여워.
끝.